위축이 되거나 그런 부분 없었어요? 비교가 된다든지.
그땐 진짜 된 줄 알았어요. 될 줄 알았고.
그렇죠. 아, 이렇게 뒤통수를 치는구나. 될 것처럼 이야기하다가.
'아 이게 예 왜 전화가 안 오지?' 이러면서.
클라슈의 인슈입니다. 디스코드로 화상통화를 하고 있습니다. 시청자분들은 어떤 분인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컨셉 원화 하고 있는 눕눕이라고 하고 배경 아트를 이제 주로 하고 있고요. 나이도 말하는 게 좋나요?
네, 나이가 중요할 것 같아요.
아 그래요?
<laughs> 네네.
나이는 올해 33살 이렇게 됐어요.
33살. 이야, 대단하시네요. 아이코닉 이제 다니다가, 아이코닉도 언급해도 되잖아요, 아이코닉은.
그거는 선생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네, 그쵸, 그쵸.
예.
<laughs> 아, 언급하지 말까? 일부러?
네.
아이코닉을 얼마나 다니셨어요?
한 1년 3 개월 된 것 같아요.
그러면 그 전에는 독학을 하셨고요?
다른 학원의 다른 선생님이었어요.
아,
거기까지 합치면은 2년 한 것 같아요, 2 년.
2년 정도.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길지도 않네요. 어떤 분들은 뭐 5년 막 이렇게 걸리기도 하고 그러니까.
저는 좀 바짝 한 편인 것 같아요. 하루에 시간을 좀 쏟은 편이라서.
아, 진짜요. 그러면 그림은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? 네.
본격적으로 배운 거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렇죠. 네네네네.
고2 때 이제 입시미술 하려고 그때 이제 준비하다가 때려쳤고요.
<laughs>
컨셉 아트 이제 준비하기 전까지는 그림이랑 거의 이제 상관없이 살았었어요. 놀고 알바나 좀 하고.
그러면 지금 일을 하기 전에는 어떤 다른 일을 하셨었고요?
서버, 화학 공장 뭐 이런 데서 약품 따르는 일 이런 것도 하고.
완전히 다른 일을 하셨네요.
쉽게 말하면 그냥 사지만 달려 있으면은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일들 있잖아요.
<laughs> 아, 사지만 달려있으면 여러 분야로 경험이 많으시겠네요.
예.
그림뿐만 아니라. 이런 것들이 혹시 그림 그리는데 지금 직장에 취업하는데 도움이 혹시 된 게 있으실까요?
아무래도 일 안 하고 계속 막 집에만 틀에 박혀 있다가 면접을 봤다 그러면은 아마 어려움을 겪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
그러면은 적지 않은 나이에 혹시 그림에 도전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? 계속 끊임없이 그래도 하셨었는데.
뭐 막연하게 '언제 해야지. 언젠가 해야지.' 그때가 언젠지도 모르고 있다가 보니까 이제 나이도 30이 되고 부모님도 이제 어디 한두 군데 안 좋은 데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시고 '아 이제는 생각만 할 때가 아니구나.'
본격적으로 진짜 취직을 위해서 시작을 해봐야겠구나.
예.
그중 하나가 지금 하고 계시는 이 컨셉 아티스트였고 컨셉 디자이너였고.
그중 하나라기보다 그냥 그것밖에 없었어요.
아, 이거밖에 없었다.
그냥 할 생각이 있는 분야가.
알겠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나이가 이제 적지 않게 찼잖아요. 네, 그림 그릴 때 혹시 주변의 반응은 어땠어요?
네네네.
같은 경우.
부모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상 제가 뭐 알바도 하고 뭐도 했다 이랬는데 따지고 보면 백수잖아요 그냥. 근데 이제 직업 없고 나중에 뭐 할 거다 이런 소리만 하고 있다가 이제 진짜로 뭐 한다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밀어도 주시고 학원 다니는 거를 이제 그렇게 밀어 주신 거예요.
아,
예.
그래서 그만큼 어깨가 무거웠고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다.
뭐 아 거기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네네.
그냥 이제 뭐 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 들이박는 성격이라 갖고.
예. 어. 아, 그러면 그 전에는 독학을 잠깐이라도 하시지 않으셨?
보기는 했고 그림은 따로 독학으로 이어가진 않았었어요.
네. 그 나이 때쯤 되면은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아무래도 정착을 하고 어느 정도의 연봉이라든지 직책을 갖게 됐을 나이일 수도 있거든요.
네.
위축이 되거나 그런 부분 없었어요? 비교가 된다든지.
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
제 친한 친구들은 좀 그런 거 터놓고 살아 갖고 그냥 대놓고 "너 이 백수 자식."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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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러면서 놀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아, 무슨 분위기인지 알 것 같아요. 네.
그 친구들도 그런 면에서 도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 <laughs> 이게 막, 음.
뭐 중요한 시험을 준비한다거나 하면 막 친구랑 연락도 안 하고 막 공부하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예 저는 그런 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, 그런 면에서.
그렇죠. 아이코닉까지 오신 거고 꾸준히 계속 다니신 거죠.
네.
돌발 밸런스 게임. 아이코닉이 잘 가르쳤다 vs 내가 열심히 했다.
<laughs> 아 이거 재밌다.
<laughs> 그죠, 그죠.
<laughs> 어.
예. 예, 원장쌤이 보고 계십니다.
건방진 답변으로 갈게요.
네네.
제가 열심히 했다.
굳이 아이코닉이 아니어도 나는 잘 됐을 것이다.
거기까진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, 이간질에 안 걸리시네요.
<laughs>
지금의 이런 결과물이 있는 거 보면은 진짜 열심히 피를 토하면서 하셨을 것 같은데 하루에 그럼 몇 시간씩 그림을 그리셨어요?
네네.
<clears throat>
보통 그 학원 스케줄이 목요일 이때가 1 시간이 좀 일찍 끝나나 그럴 거예요.
음.
그때는 10 시간, 그 외에는 11 시간 이렇게 했었어요.
와우. 와, 하루에 10시간, 11시간?
오픈할 때 들어가서 학원 닫기 한 10분 전에 나오는 거예요, 차 시간 맞춰야 돼 갖고.
와, 차 시간 때문에 그나마.
예외로 토, 일, 월 이렇게 한 3 일 쉬고 싶어서 월요일 한번 이제 자체적으로 휴강하고 뭐 그런 거 몇 번 있고 예 그렇게 약간 그런 거죠.
음. 음. 아, 약간 치팅 데이 같은 느낌이네요. 체력적이나 멘탈적인 것들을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2년을 그렇게 하셨으니까 혹시 어떻게 멘탈이나 어떤 체력적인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.
네. 일단 점심 있죠, 점심.
아, 네네네.
점심을 되게 좀 헤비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특이한 답변이 점심을 아주 맛있게 많이 먹었다.
<laughs> 예. 예 일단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하냐 말씀을 드리냐면은 예를 들면 공부하러 간다거나 뭐 배우러 간다 이런 생각보다 그냥 일하러 간다고 생각했었어요.
아, 네. 아, 네네네. 음흠. 음, 음,
일하시는 분들이 9 시간 10 시간 이렇게 있잖아요. 최소한 그거는 똑같이 따라가야 그래도 뭐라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 이제 좀 나름 그렇게 고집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음.
일하는 분들 보면은 그날 피곤한 거랑 상관이 없잖아요, 출근하는 거는.
그쵸. 무조건 가야죠.
예.
안 그러면 잘리니까.
예.
본인한테 그런 강제성을 부여를 한 거죠. 열심히 하게 만들기 위해서.
예. 자체적으로 약간 그런 설정 같은 거를 좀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피곤해도 그냥 좀 몸 이렇게 질질 끌고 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.
음. 아, 네네네네. 피를 이렇게 흘리면서도.
예. 예.
막 다리 절면서 그냥 버스 타고 막 이런 것처럼 이미지로 표현을 하면 약간 그런 모양새인 것 같아요.
아, 음, 음.
잠 부족하면 어차피 버스에서 자고 가는 버스 오는 버스에서 자고 이러니까요.
와. 너무 약간 눈물 날 것 같아요. 이게 웃으면서 이야기하시면 고생을 엄청 많이 하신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.
아니 그냥 이게 시간상 스케줄만 그러지 사실 보면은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또 익숙해서 할 만하더라고요.
어, 익숙해져서. 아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.
그것도 있죠. 일단 이게 만약에 같은 일인데 제가 공시를 했다거나 자격증 그런 거를 땄다고 생각하면은 아마 못했을 것 같아요.
음, 네. 음. 아, 다른 공부나 아까 말씀하신 공시였거나 뭐 공무원 준비를 하셨다면 이렇게 못했을 텐데, 그림.
제가 할 줄 아는 분야가 아니니까요.
네네. 그러니까 그나마 이렇게 끌고 올 수 있었다.
예.
그러면은 멘탈적인 건 괜찮으셨어요? 이런 멘탈적인 거는 계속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너무 힘들어질 때가 있거든요. 특히 취업에 관련된 부분 더더욱 그렇단 말이죠. 근데 어떻게 혹시 관리를 어떻게 하셨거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 뭐 생각을 하셨는지.
네. 저는 이제 취업 관련해서 멘탈이 좀 크게 데미지 입었었던 때가 면접이 3 개가 잡힌 날이 있었어요.
음, 네. 와, <laughs> 면접이 3개나 잡혀요?
예. 그래 갖고 한 아니요, 아니요.
하루에? 아,
3 주 안에 일정이 이렇게 다 몰려 있었어요.
아, 아, 네네네.
이게 면접만 보는 게 아니고 중간에 뭐 과제도 있고 막 이러잖아요.
과제도 있죠. 그렇죠.
예 고 기간 다 합해서 한 3 주 정도 돼 갖고 3 개의 회사 면접을 그 3 주 안에 다 일정을 해결을 해야 돼 갖고 되게 열심히 나름 준비를 했는데 다 떨어진 거예요.
음, 음, 와, 음. 아이고.
심지어 그중 하나는 면접관 반응도 되게 좋고 막 이랬는데
네네. 근데 떨어뜨렸어요.
예 근데 떨어졌어요.
아, 너무하네, 이 사람들은.
<laughs> 그 면접은 <laughs> 까보기 전에 막 모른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.
사람을 볼 줄 모르네. 어? 맞아요.
그때 이제 겪어본 거죠. 그땐 진짜 된 줄 알았어요.
어, 그쵸.
될 줄 알았고.
아, 이렇게 뒤통수를 치는구나. 될 것처럼 이야기하다가.
'아 이게' 예 '왜 전화가 안 오지?'
아, 아, 그것도 이제 알려주지도 않았어요.
이러면서 어 전
면접 결과를?
이제 떨어지는 거는 메일로 오고 합격은 전화로 와요.
아, 아. 아, 보통 그래요. 예.
예.
예, 문자나.
그래 갖고 막 다른 데 막 그 뭐야 게임잡 이런 데 보면 '어 이 사람은 전화 받았다는데 왜 난 안 오지?'
음. 음.
이러면서 <laughs> 그때 제일 많이 데미지를 입었고 그때 이제 집에 가서 그날 술 1 잔 먹고 다음날 숙취 때문에 이제 좀 쉬고 이틀 쉬고 그것도 바로 나갔어요, 학원으로.
음. 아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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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에 이렇게 힘든 건 없었어요? 그냥 그림 하루에 10시간씩 그리는 거라든지 이런 것도 힘들 수 있잖아요.
중간에 이제 시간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
음.